기술 세우고 자, 일단 잠깐만요. 쇼를 하고 있습니다. 드디어 도와달라고 하늘에까지. 네.
워낙 이제 우리가 워낙 이렇게 그 근육과 멋진 몸으로 유명하시지만 그걸 숨겨야 된다. 그래서 사실 배우분들이 한여름에 그 덕분에 긴팔을 입으셨어요. 그래서 되게 사실 근육을 숨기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노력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<laughs> 네.
대만으로 보이기 위해서, 예.
저는 아, 나도 이렇게 살이 찔 수 있구나라는 걸.
예, 그러시더라고요.
예.
<laughs> 노력 많이 하셨죠.
저는 제가 출연했던 작품 중에 가장 얼굴이 퉁퉁하게 나온 작품입니다.
이 캐릭터를 맞추기 위해서
예. 지금 좀 잘생겨지지 않았나요?
그렇죠.
저거보다.
네, 다시 돌아오셨어요.
네, 다시 예.
권상우 씨로. 하지만 극중에서는 대만이었다.
권상우는 다시 돌아 오는 거니까요. 예.
네, 대만이
예.
아, 너무.
근육이 있으면 좀 만화방 주인이 운동한 그럴 수도 있지만 또 예, 약간 예.
그렇지만 그렇게 이제 규칙적으로 몸을 막 만들기 쉽지 않죠.
그러니까요. 너무 멋있어요.
규칙적으로 저희는 성동일 선배님 방에 모였으니까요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촬영이 끝나면. 예.
그리고 성동일 씨께는
그리고 예.